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천안 스카이부동산 하태갑입니다. 오늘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수신면 장산리에 나와 있습니다. 수신면 장산리에 경부고속도로에서 한 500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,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에요. 계획관리지역에 두 필지인데 총 면적이 682평이 되겠습니다. 한 필지에 답으로 되어 있고요. 앞에는 그 뒤에 필지는 이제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. 바로 옆으로 가면은 마을이 한 200m 정도, 100m 정도 떨어진 곳에 마을이 이제 인접해 있고요. 토지 방향은 약간 이제 남동향, 약간 남동향이 되겠습니다. 남동향 쪽으로 경부고속도로가 바라보이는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토지의 용도는 이제 뭐 주택이나 공장, 창고, 뭐 농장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 앞에 도로는 폭 한 5m 정도 도로가 되겠습니다. 토지의 경계는 한 여기쯤부터 되고요. 이제 저쪽으로는 일단 이제 저쪽을 가서 설명을 한번 드릴 거고요. 이제 현재는 아무것도 사용을 안 하고 있는 그런 이제 폐허된 토지입니다. 예, 부지의 높이는 앞에 토지가 도로에서 한 2m 정도 올라가 있고요. 또 그 뒤에 토지는 그로부터 한 3m 정도 좀 높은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. 주변에는 이제 임야로 이렇게 아우러져 있습니다. 그리고 토지 전경은 이렇게 이제 농지들하고 저 멀리에는 또 경부고속도로가 있고요. 현 위치에서 이렇게 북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보시면은 홍대용 과학관이 있고요. 병천 아우내 장터까지 한 5분 정도 차량으로 소요되는 거리에 있습니다. 부지에서 약간 동쪽으로, 그리고 직선 거리로는 한 600m 정도 거리 되고요. 그리고 차량으로는 한 5분 이내 거리에 상록 리조트가 있습니다. 한번 부지 주변을 살펴보시고요. 또 부지 안에 가서도 한번 조금 살펴보도록 하실게요.
보시는 것과 같이 앞에 도로는 약 한 5m 정도 아스콘 포장된 도로가 있고요. 바로 옆에 저쪽에 멀리 보이시는 곳이 홍대용 과학관입니다. 그리고 부지 남쪽으로도 마을이 있고요. 이쪽은 약간 남동쪽으로 보시면은 경부고속도로가 있습니다. 고속도로 소음은 크지는 않아요. 뭐 거주하시는데 불편하실 정도는 안 되고 대신 이제 소음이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주택을 신축을 하셔서 내부로 들어가시면 아무 문제 없이 뭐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그런 토지입니다. 여기서 이제 우측은 이제 다른 토지고요. 여기 좌측에 있는 토지가 오늘 매물로 나와 있는 토지입니다. 여기서 이제 바라보시면 저 안쪽에 있는 토지가, 요 앞쪽에 바라보이는 토지가 오늘 매물로 나와 있는 토지, 수신면 장산리에 682평 토지 매물입니다. 안쪽에 허름한 창고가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토지 중앙에 왔습니다. 토지 중앙에서 쭉 둘러보시면 이쪽으로 한 필지가 더 있는 거고요. 이 토지는 현 위치에서 한 3m, 4m 정도, 한 3m 정도 높은 곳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부지 뒤쪽으로 그 전에 사용하던 한 뭐 1.5m 정도 되는 시멘트 포장 길이 있습니다. 시멘트 길이 있으니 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보시는 것처럼 지금 바라보시는 쪽이 정남향이 될 것 같아요. 예, 이쪽이 지금 경부고속도로가 보이시죠? 저희 경부고속도로 앞에 보이시는 경부고속도로가 정남향 토지 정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렇게 안에 뭐 한 10평 정도, 한 20평 정도 되는 창고가 있고요. 뭐 겉에 벽이 없는 창고입니다. 창고가 있고 그 안에 또 이렇게 조립식 판넬로 뭐 방하고 거실하고 뭐 이제 그런 거를 이제 꾸며 놓은 게 있는데 뭐 사용은 하실 수는 없어요. 조금 수리를 해서 뭐 헛간이나 뭐 창고 정도로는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까 건폐율이 40% 적용을 받아서 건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용적률 100%까지 허가를 받아서 건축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주택 용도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적합한 토지가 아닐까 싶어요. 뭐 텃밭 조금 넓게 사용하실 분들, 그 뒤에 뭐 조그만 야산이 있어서 야산 충분히 이제 뭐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예, 한번 주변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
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안에 이제 창고처럼 조그만 데 이제 뭐 시설물이 있습니다. 지금 사용은 하지는 않고 있고요. 여기 토지 자체가 이제 토지주분이 천안에 사시는 게 아니고 이제 타 지역에 거주를 하시다 보니까 뭐 사용을 안 하세요. 그리고 이제 관리도 잘 안 돼 있고요. 여기 이제 창고 부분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지금 이제 지붕만 있고 이제 벽에 없는 그런 창고를 지어 놓으셨고, 그 안에 이렇게 뭐 옛날에는 거주도 조금 하셨던 것 같아요. 화장실도 있고, 방도 하나 있고요. 거실도 있고요. 층고는 뭐 상당히 낮습니다. 이제 뭐 사용을 하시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이제 철거를 하시고 주택 신축 허가를 받으셔서 신규 주택을 건축을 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고요. 여기까지만 와도 뭐 도로 소리는 소음은 거의 뭐 안 들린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마을이 아주 가깝고요. 그리고 앞에가 확 트였습니다. 전망이. 앞에가 이제 농지라서 여기에 뭐 누가 뭐 집을 짓거나 건축을 하시거나 그럴 수도 없는 토지이고요. 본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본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요 뒤쪽으로는 이제 야산으로 아우러져 있고요. 본 토지 수신면 장산리 계획관리지역 토지 면적이 682평이고요. 본 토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스카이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끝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람 신청까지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네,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